카랑탕. 이거 실제로 있는 지명이거든요. 2차 대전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카랑탕이라는 네, 전쟁할 때 있었던 도시입니다. 나는 분대장 안 하고요. Medic 할 거예요. Medic. 누가 분대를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서 이거 누르면은 분대가 만들어지는데 그럼 자동으로 분대장 되거든요. 됐다. Medic. 자, 이 map 나 안 해봤어요. 이 map 안 해봐서 이 빨간색이 적진영이고 여기가 우리 아군. 일단 respawn 합니다. 시가전이네요. 여기는 도시 안에서 싸울 것 같아요. 재밌겠는데요? 우와. 가자. 절로 가면 되나? 포격이 있나 보다. 포격. 네, 위에 공수부대가 있는지 몰라도 포를 막 쏘고 있어요. 하늘에다가. 자, 우리 분대원들. 뭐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team kill을 해? 뭐지 미친놈은? Team kill 뭐야? Team kill을 해? Team kill 신고. Team kill 신고. 트롤이 있네. 오자마자.
Sorry, mate.
지랄하고 있네. 죽여놓고 sorry하면 그만이야? 너 신고야 너. 죽여놓고 sorry하고 있는 살인마 수준. <laughs> 이거 25,000원 정도 합니다. 죽여놓고 아 미안 이러면 그만이냐? 일단 team kill 여러 번 하면은 강퇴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신고 하나 때렸어요. 지금 일단
Oh, we don't have squad leader, do we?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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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어디로 가야 되죠? 우선 점령지가 중간에 여기가 점령지네요. 나 왜 이래. 여기 어디야? 이번에는 연합군으로 이거 카빈이네요. 네, 추억의 카빈, 칼빈 소총. 가자 가자 가자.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근데 예비군 훈련이나 민방위 훈련 다 취소되고 이제 다 사이버로 대체했다고 하던데 이제 뭐 이게 집단으로 모이는 거 안 되니까 훈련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
담 넘기. 여기 뭐야, 나갈 수 있구나. 깜짝이야. 우리 분대에 따라갑니다. 이번 맵은 시가전이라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지휘관도 플레이어가 하는 건데, 지휘관은 플레이어가 트롤이면 바로 강퇴당하거든요. 잘하는 사람 아니면 지휘관은 하지 말아야 되고, 지휘관은 맵에다가 포격이나 뭐 건물 같은 거를 지어주고요. 이 게임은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라는 전략 시뮬레이션에서 나오는 그 자원 시스템을 그대로 답습했어요. 뭐 총알, 인력, 기름 이런 자원이 있죠. 커모이에도 여기 똑같습니다. 자원 그 모양은 똑같이 세 가지 있고, 총알 자원을 획득하면은 포탄 같은 게 많이 생성되고, 인력 자원이 늘면은 리스폰이 빨라지고 뭐 그런 거죠. 계속 뛰어야 돼. 초반에 점령지가 멀어가지고 네, 이봉주 온라인 해야 돼요. 뛰어 뛰어 뛰어. 오, 점령하고 있다. 자, 센터 점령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치열하게 싸울 것으로 예상합니다. 우리 지금 지휘관이 없다고 나오네요. 지휘관 하시는 분이 없나 보다. 지휘관 없으면 불리한데.
See if we can hold the church.
그리고 이 게임이 아쉬운 게 한국 서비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 세계 서비스인데 한국 사람 많진 않아요.
I'm not squad leader, but yeah, it's what people normally do.
중국인이 제일 많고 아시아에서는 대부분 미국 아니면은 유럽인들이 많이 하고 있고. 왜 이래 이거 투명한 벽이 있네 여기. 뭐야, 못 들어가네? 버그인가? 왜 못 들어가? 어이가 없구먼. 우리 부대원들 찾았습니다. 와, 여기 성당 크다. 절로 가볼까요? 성당으로. 여기 담 넘기 너무 높아.
돌아가야겠군요. 누구야? 낯선 거야? Sniper 왠지 성당 첨탑 위에 sniper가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몰라요. 저런데 꼭대기에. 우리 팀 올라갔네. 저도 올라가 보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독일군. 방금 누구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한 명? 오, 깜짝이야, 씨. 아, 놀랐잖아. 아니, 여기 독일군 있었다고.
Are they upstairs or?
어디 갔지? 여기 독일군 있었는데 분명히. 검은 옷 입은 애 어디 갔어? 이상한데? 어디로 갔어? 칼빵 가죠. 어디 간지 안 보여요. 이 녀석 어디 갔지? 우리 팀밖에 안 보이네. 내가 헛것을 봤나? 저 우리 팀이지? 아이디가 안 떠. 우리 팀.
I don't have a good angle on the church.
여기 독일군이 없나봐요. 조용한데요? 그럼 바로 rail crossing 점령하러. 이거요? 네, 칼빈 소총 맞습니다. 우리나라 전쟁할 때 많이 썼죠, 이거. 저는 지금 medic이라서 네, 휴대가 간편한 칼빈 소총을 지급받았고요. 이상한데 독일군이 이렇게 한가하게 없을 리가 없는데. 쟤네 팀 뭐 하는 거야? 점령 안 하고 뭐 교전도 안 하고 지금 총소리 안 나잖아. 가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It's a long walk without a squad leader.
저거 독일군 아닌가? 야야, 잠깐만. 저 독일군 아니야?
<laughs> Yeah.
너무 멀어서 자세히 못 봤어. 우리 팀이네. 우리 팀, 우리 팀.
왠지 뒤치기 삘인데 이거. 자, 사주경계. Rail crossing이니까 철도 있는 곳이겠죠? 기찻길. 총소리 들립니다. 꺼꺼꺼. 지금 거의 무슨 마라톤 시뮬레이터도 아니고 이게 현재까지는 마라톤 시뮬레이터 했다. 우리 팀이다. 야, 독일군 다 어디 갔어? 안 보여. <laughs> 독일 애들 휴가 갔나요? 여기 있나 보다, 애들. 여기 있나 보다. 포격, 포격, 포격. 조심해. 아, 저쪽이 최전방인가? 있다, 있어. 야, 있어. 기다려, 기다려. 아, 미친, 뭐야. 아, 옆이다. 옆에서 쐈어요.
Where's it coming from?
옆에서. 전방이 아니고 옆치기 당했어. 에헤이. 부활 점료. Medic! Medic 있다, 옆에. 잠시 대기. 오, thank you, thank you. 아, 미친 줄 알았네. 옆치기 당했어요. 네. 달려. 자, 우리 팀 따라갑니다. 야, 이 독일 놈들 아주. 이 게임은 전차도 탈 수 있는데 유튜브에 제가 전차 타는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네, 될 것 같아요. 스팀에 이런 비슷한 게임이 하나 더 있어요. 참고로 포스트 스크립텀이라고 이거보다 좀 더 먼저 나온 게임인데요. 네, 그것도 있는데 저는 그 게임은 안 해봤습니다.
와, 우리 팀 여기 되게 많다. 좋아. 이 게임이 그래서 이 게임은 사실 킬뎃이 중요한 게임이 아니라 팀워크가 중요한 게임이라. 아, 있다. 나 한 대 맞았어. 잠깐만. 연막탄 던졌고. 저건가 독일인? 독일인 저 사람 아니지. 오케이. 일단 뜁니다. 네, 독일이 실제로도 셌죠. 탱크가 이제 펜저랑 티거. 네, 펜저랑 티거가 있는데, 뭐 펜저까지는 우리도 어떻게 하겠지만은 셔먼으로도 티거는 노답이지 이제. 근데 이 게임이 티거랑 펜저 둘 다 있어요. 저는 티거는 안 타봤고 펜저는 타봤는데 펜저가 좀 빠릅니다. 기동성이. 난 메딕이니까 살리러. 자, 부활. 메딕은 이렇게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마치 오버워치의 메르시처럼. 부활. 네, 티거는 중전차라 세긴 한데 느리죠, 기동성이. 그리고 제가 알기로 여기 전차 말고 하프트랙이라고 아세요? 하프트랙. 보병 이동식 차량인데 그것도 있어요. 뭐야? 이겼어? 아니, 독일인들 뭐 했냐? 아, 9명 남. 뭐야, 나 30명 이상인 줄 알았는데. 아, 허무해. 왠지 빨리 뚫리더라. 팀 밸런스가 안 맞았네. 팀 밸런스에 너무 안 맞았다. 22대 9가 뭐냐? 왠지 너무 쉽더라. 이러면 노잼인데. 이러면 노잼인데.